안녕하세요, 프리월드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제닉스에서 판매 중인 STORMX 타이탄 마크 투입니다. 저렴한 게이밍 마우스를 찾아보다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했고 배송비 포함 이만 칠천사백 원으로 가성비가 좋고 많이 판매된 마우스 중 하나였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박스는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뒷면에는 제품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재도 잘 팔리는 제품인데요. 바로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자, 제품 구성을 보시면 마우스, 이제 덮개가 씌워진 마우스가 있고요. 그리고 뭐 KESPA 공인용품 스티커, 네, 그리고 사용자 매뉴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스티커는 뭐 어디다 쓰지? 자, 일단 사용 설명서가 여기 보시면은 그 마우스에 대한 각 버튼들에 대한 기능, 그리고 제품 사양이 나와 있고요. 뒤에는 뭐 품질 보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덮개를 벗겨 볼게요. 오. 자, 이 그 STORMX 타이탄 마크 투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제 화이트, 블랙 이렇게 출시되었습니다. 화이트는 유광으로 유브이 코팅이 되어 있고 블랙은 반무광으로 코-, 유브이 코팅되어 있습니다. 그 이 타이탄 마크 투 같은 경우에는 아바고 삼공오공 optical 센서를 탑재하여 최대 사천 디피아이를 지원하고 그 사 단계 디피아이 변경 기능을 제공합니다. 폴링 레이트는 최대 천 헤르츠를 지원하고 옴론 스위치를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총 여섯 가지 버튼을 제공을 하는데 좌우 클릭, 그리고 앞으로 가기와 뒤로 가기, 그리고 마우스 휠과 디피아이 변경 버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 유에스비는 금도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피아이 엘이디와 별개로 마우스의 엘이디에는 일곱 가지 컬러로 전환이 되고 전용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소프트웨어 기본 설정에서는 여기 보시면 색상을 변경할 수 있고요. 그리고 네 단계 디피아이 세팅이 변경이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 폴링 레이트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백이십오, 이백오십, 오백, 천. 그리고 디피아이는 최대 사천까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어드밴스드 설정에서는 마우스 이동 및 스크롤, 그리고 더블 클릭 속도를 조정할 수 있고 매크로 설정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마우스고 디자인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